안녕하세요. 돈 안 되는 영상을 찍고 있는 백한량입니다. 이 뭐 하는 거예요? 돈 안 되는 영상 찍고 있는 거예요. 왜냐면 이게 10분이 안 될 거거든요. 그래서 이 영상은 돈은 안 되는데요. 그래도 왠지 홍보는 해야 될 것 같아서 영상 찍습니다. 한량님 무슨 일 있나요? 그렇습니다. 무슨 일이 있는 것입니다. 그게 무슨 일이냐? 대항해 시대 경험치 숙련도 명성 이벤트 무려 2배 아니죠. 무려 3배 이벤트가 시작되었습니다. 야, 이 3배 이벤트는 되게 간만이죠? 예. 날짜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자, 날짜. 자, 보시죠. 자, 보여드릴게요, 그냥. 짠! 1월 23일 목요일 15시부터 1월 29일 수요일 15시까지 경험치 숙련도 명성 3배 이벤트, 함대 따라가기 선박속도 10%, 돌고래 능력 강화까지 해서 명절 이벤트가 활성화되었습니다. 왠지 이번에도 뭐 어디 가서 뭐 사람들이 모를 것 같아가지고 제가 미리 이렇게 영상을 한번 찍어봅니다. 아마 24일 날에 올라갈 거예요, 영상이. 그리고 이건 뭐죠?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공지? 안녕하세요. 모험과 낭만이 살아 숨쉬는 대항해시대 온라인입니다. 오랜 시간 대항해시대 온라인을 사랑해주신 항해자님께 이 자리를 빌어 감사의 말씀 전합니다. 이번 연도에도 좋은 일만 가득하시고 모든 소망이 이루어지길 기원하며 사랑하는 가족들과 풍성한 명절 보내시기 바랍니다. 항해자님들의 낭만과 모험이 대항해시대 온라인과 계속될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대항시대 온라인 운영진 일동. 대항시대 온라인 내일 섭종하나봐. 사람이 안 하던 짓을 하면은 죽는다더니 이게 몇 년 만에 올라오는 공지야? 응? 대항시대 섭종하나봐 이번 연도에. 아니, 사람이 안 하던 짓을 하면은 죽는다는데. 아니, 이게 웬일이야? 무슨 일이야 이게? 한복에다가 곰탈 쓰고 저기서 춤추고 앉아있네 얘가.
근데 여러분들 약간 이게 조짐은 있었거든요? 그러니까 그 전에 말씀드렸던 건데 자잘자잘한 이벤트가 생기고 그 다음에 이제 큰 이벤트가 함께하고 작은 이벤트와 큰 이벤트가 이렇게 연동돼가지고 하는 모습이 되게 좋은 모습이다라고 얘기를 했었는데, 사실은 그 전부터 돌고래 이벤트라던가 호국보훈 이벤트라던가 아니면은 이제 뭐 중간중간에 되게 뭐 하는 건지 모를 짜잘한 이벤트들이 있긴 있었어요. 어느 순간부터 작년 7월부터였어요. 짜잘한 이벤트와 함께 큰 이벤트도 계속해서 있었고 14주년이라던가 아니면 이번에 지금 설 이벤트라던가 지금까지 대항시대 운영진한테 뒤통수를 진짜 많이 맞긴 했는데요. 이번에는 왠지 마지막으로 믿어봐도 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드네요. 어쨌든 저도 이거 방금 들어와서 처음 봤어요. 웬일이야? 진짜? 자, 어쨌든 저쨌든 간에 네, 경수기 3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저도 노젓기를 시작했어요. 예, 저도 노젓기를 <laughs> 시작했고요. 이거 키우는 동안, 다른 캐릭터 키우는 동안 이거 노젓기 열심히 해야 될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 <laughs> 자, 이게 뭐 하는 노젓기냐면요. 자, 여기 암스테르담입니다. 암스테르담에서 여기 왔다 갔다 빙글빙글 도는 건데, 여기에 박았을 때 왼쪽으로 꺾는 게 아니라 여기에 들이박으면서 이제 살짝만 왼쪽으로 해놓으면은 대항시대 메커니즘이 무조건 왼쪽으로만 돌아요. 그걸 이용해서 박았을 때 왼쪽으로 박고 여기서 박고 박고 여기서 박고 저기서 다시 왼쪽으로 박고 여기 혹은 여기 박은 상태에서 다시 여기로 돌아와서 빙글빙글 돌아가는 요거 각을 맞추는 건데요. 뭐 이거는 그냥 뭐 나중에 영상으로 한번 다뤄볼게요. 예. 어쨌든 이번 영상은 간단합니다. 경수기 3배가 시작되었습니다. 여러분들 복귀하실 분들은 복귀하시고요. 그리고 게임 내에서 최선을 다하실 분들은 최선을 다하시기 바랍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유튜브 보고 복귀했네요. 여러분들도 복귀할 수 있습니다. 일단은 대항해시대 키고 생각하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겠습니다. 안녕.